영기야, 그리고 우리 김목사, 내가 지금 와가지고 이거 어디냐면 항구에 너무 멋있고 해가 지금 넘어가려고 그래서 왔거든. 같이 들어왔으면 참 좋은데 너무 좋아서 사진 찍어갖고 가서 보여줄게. 가서 보자. 안녕.
한국에 계신 가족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그간 코로나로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? 회복을 하셨다는 마음에 말에 제가 또 한 마음 놓았습니다. 건강들 하시고 다음에 같이 호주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다들 건강하시고 그다음에 코로나 안 걸리게 다시 안 걸리게 조심들 하시고 비타민C 잘 드시고 호주 한번 놀러 오세요. 안녕.
경구씨 보고 싶다고 꼭.
여보, 같이 왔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자기가 같이 안 오니까 좀 마음이 좀 쓸쓸하기도 하지만 참 좋고 내 눈으로 많이 담아갖고 가서 설명해 줄게. 그리고 있는 동안 꼭 식사 잘 하시고 건강 관리 하시고 가서 뵙시다.
우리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.